세상 사람들은 나의 도가 너무 커서 현실과 동떨어져 보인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너무 커서 무엇이라 이름 붙일 수 없기에 비로소 위대한 것입니다. 노자 도덕경 육십칠 장은 우리가 평생 간직해야 할 세 가지 보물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 보물은 자애입니다. 만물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입니다. 사랑하기에 비로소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보물은 검소입니다. 에너지를 아끼고 절제하는 마음입니다. 검소하기에 오히려 베풀 수 있는 넉넉함이 생겨납니다. 세 번째 보물은 세상에 앞서가려 하지 않는 겸손입니다. 스스로를 낮추기에 비로소 사람들을 이끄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? 사랑 없는 용기를 부리고 절제 없는 풍요를 탐하며 겸손 없이 앞서가려고만 합니다. 노자는 경고합니다. 이 근본을 잃고 겉모습만 쫓는 것은 죽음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이죠. 특히 자애로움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방패입니다. 자애로운 마음으로 싸우면 이기고 자애로운 마음으로 지키면 견고합니다. 하늘이 누군가를 구원하려 할 때 그에게 가장 먼저 선물하는 것이 바로 이 자애로운 마음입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보물이 들어있나요? 남을 이기려는 욕심보다 먼저 사랑하고 낭비하기보다 절제하며 앞서기보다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지혜를 가져보십시오. 그 세 가지 보물이 당신의 삶을 가장 안전하고 위대하게 지켜줄 것입니다.